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자, 오늘 SK네트웍스 영상 찍을 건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차 매집주 후보입니다. 6차 매집주 후보예요. 아직 후보다 후보. 근데 제가 일단 이 종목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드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일단 후보로 좀 지정을 했고요. 왜 그러냐면은 얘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SK네트웍스 있죠. 우하향 추세잖아요. 우하향 굉장히 회사가 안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주봉으로 좀 체크해 봤을 때 좀 특이점이 있죠. 어떤 특이점이 있어요? 주봉상 내려오고 있는 이 장기 이평선 있죠. 이 장기 이평선을 돌려주고 지지받았다라는 엄청난 특이점이 있습니다. 그죠? 요런 부분 돌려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죠. 엄청난 특이점이 있는 종목이고, 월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월봉상 어떻게 돼 있어요? 월봉상 지금 뚫지 못했던 112 월봉선, 그죠? 10년선, 이 10년선을 어떻게 해요? 10년선을 뚫어놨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거예요. 10년선을 뚫어놨다. 10년선. 미친 거죠. 그죠? 10년선을 돌파해놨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상승 퍼포먼스가 기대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이 뭐예요? 대바닥 구간일 수도 있다. 대바닥 구간일 수도 있다라는 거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 종목은 제가 500만원 매수했어요. 500만원 매수했고요. 평단이 5,600원 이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께 추천드리지 않는 것은, 후보로만 뽑는 것은 제가 이걸 추천드리려면은 일단 다 매도를 하고 추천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일단 6차 매집주 후보로만 좀 남겨두고, 여러분 제가 이걸 만약에 뽑게 되면 아마 매도를 하고 여러분 추천을 드리겠죠. 추천드리고 다시 사든지 하겠죠. 그래서 어쨌건 지금 구간에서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 10년선을 뚫었기 때문에 미친 거다. 미친 거. 이거는 완전 대바닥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SK네트웍스가 원래 무슨 관련주였죠? 자, 원래 충전소 관련주죠. 충전소, 그죠? 근데 충전소가 겨울이 되면서 굉장히 좀 인식이 안 좋아졌어요. SK 관련돼서 SK 충전소가 뭐 있죠? SK 시그넷이 있죠. 시그넷. 그리고 얘네가 가지고 있는 게 SK 일렉링크가 있죠. SK 일렉링크. 요 같은 경우는 SS 차저라고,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어디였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 회사로부터 인수한 회사죠. SS 차저. 그 얘네 회사가 지금 충전소로 좀 엮여 있는데, 최근에 충전소 관련돼서 겨울에 굉장히 충전이 잘 안 된다는 이슈가 생기면서 충전소 관련주들이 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미래엔 충전소가 필요하겠죠. 근데 하지만 충전소로만 보고 얘를 투자하기에는 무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또 뭐로 엮이냐면은 AI 관련주로 좀 엮입니다. AI 관련주. 왜 그런 거냐면은 최근에 우리가 SK 관련돼서 최태원 회장이, 그죠? 오픈AI CEO인 샘 올트먼을 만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그 소식이 있었을 때 누가 움직였는지 체크해보면 되는데 바로 SK 네트웍스가 움직였어요. 강하게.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 세력의 의도를 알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의도를 알아낼 수 있죠? 야, 우리는 AI 관련주다라는 거를 의도를 캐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지금 부분에서도 이 거래량 터진 장대 양봉이 발생했는데 지금 어떻게 중심선 부분에서 크게 이탈이 안 나오고 반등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 구간 또한 어떻게 지지선으로 잘 작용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여기서 반등 타점을 잡는다고 하면은 일단 전고점 이상은 돌파해주는 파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파동이죠. 상승 후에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 다시 한번 모멘텀을 받고 올라가는 흐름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후보로 좀 드렸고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 어때요? 현 구간에서 외국인이 일단 매수세가 두드러지는 걸 눈에 볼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돼서 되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은 정보를 알고 있는 누군가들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SK네트웍스 잠깐만 보면은 자, 이렇게 나오죠. SK네트웍스 AI 주도권 잡기 쟁걸음에 나오는데 AI 솔루션 개발 스타트업 업스테이지에 250억을 투자했다. 자회사 엔코아와의 데이터 관리 시너지 효과 기대. 자, 최성환 사장 AI 영역 투자 및 네트워크 강화 주도. 어떤 관련주라고요? AI 관련주입니다. 최태원 회장이 샘 울트먼을 만났을 때 오픈AI와의 협력을 기대할 수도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그래서 SK네트웍스가 무슨 관련주? 자, AI 관련주로 엮여서 고속 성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주가 폭등 어떻게 나올 수 있다. 우린 이거를 미리미리 어떻게 해야 돼요? 잡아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1월에 많이 올라가는 주식이 뭐죠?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게 코스닥에서 1월을 주도하는 섹터 있죠. 1월을 주도하는 섹터 있죠. 이게 그 해를 지배합니다. 그 해 뭐예요? 반도체, AI, 바이오, 그죠? AI 이번 12월까지 지배할 수 있어요. 그럼 SK네트웍스는 지금 사서 12월까지 어떻게 안 파는 거죠. 몇 배? 2배, 3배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보로 놔뒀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저는 500만 원 투자했고 지금 거의 한 7% 정도 수익 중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물량을 넘기려 그런 게 아니고 500만 원 돈이 크긴 크지만 사실 크게 영향은 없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 종목을 후보로 좀 드린 이유는 하나입니다. 왜? 좋아 보이니까. 근데 어쨌건 제가 6차 매집주로 정확하게 딱 드린다라고 했을 때는 매도를 하고 이거 사셔라 라고 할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월봉으로 보건 뭐로 보건 전부 다 괜찮은 흐름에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이 SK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AI 관련주로 연결해서 보시면 되고요. 주봉을 보더라도 현 구간에서 내 장기 이평선 있죠. 주봉상 21선을 어떻게 이탈하다가 다시 한번 돌려주는 모습을 보인다. 결과적으로 이거는 상승 후에 장기 상승으로 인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이 올라갔던 폭 그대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3,500원에서 어디까지 올랐죠? 자, 7,300원까지 올랐죠. 두 배 올랐습니다. 두 배. 그러면은 이 바닥 구간에서 정확히 가격대로 따지면 얼마예요? 4,000원 정도 올랐어요. 4,000원. 그럼 여기서 4,000원 오른다고 했을 때 얼마까지 오를 수 있는 거예요? 10,000원 구간. 1차적으로 10,000원 구간까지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구간? round figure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을 반드시 좀 체크해 보시고, SK네트웍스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010-9201-6329 이쪽으로요. 뭐라고 보내면 돼요? 간단하게 SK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6차 매집주 드리고 있는데 요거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뭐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 제가 6차 매집주 드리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 제가 뭐 항상 뭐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자랑 아닌 자랑이에요. 사실상 여러분들은 대놓고 사셔도 된다라고 한 종목 중에 안 올라간 종목 없습니다. 기억하시죠? 1차로 드렸던 종목 하나기술 기억하실 겁니다. 몇 프로 올랐죠? 70%. 자, 2차로 뭐 드렸죠? 코윈테크. 둘 다 2차 전지였죠. 그죠? 둘 다 2차 전지였고 35%. 그래서 세 번째 뭐였죠? 프로 2000. 프로 2000 얘도 삼성 SDI 관련돼서 그래핀, 그래핀이 아니죠. 그리퍼. 그리퍼 관련돼서 얘도 한 40% 정도 올랐고, 4차 뭐 드렸어요? 4차 에스코넥. 얘도 50% 정도 올랐고요. 5차 뭐 드렸죠? 레고캠, HLB, 그 다음 또 뭐 했어요? ABL바이오, 한미약품 전부 다 올랐어요. 한 번도 안 올라간 종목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제 자신감 있게 드리는 이 6차 종목 고민이 굉장히 많이 돼요. 제가 지금 한 5종목 정도 컨택하고 있는데 솔직히 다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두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좀 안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실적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 이거를 좀 드리고 싶은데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2월 초에 오픈할 거고, 일단은 5종목 문자 주시는 분들 다 드렸어요. 다 드리고 제일 유력한 거 두 종목 뽑아서 5종목 드리고 두 종목 제일 유력한 거 뽑아 드렸으니까 요거 미리미리 받아보실 분들 말씀드리지만 위에 번호로 6차라고 기본적으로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1차 하나기술 64%, 2차 코윈테크 21%, 3차 프로 2000 거의 30%. 이게 최소 기준 잡아놓은 겁니다. 최대 폭은 이거보다 10%씩 더 많아요. 최고가는. 일단 아무리 여러분이 많이 팔았을 가격대에서 적어놓은 거니까 에스코넥 4차 31%, 그죠? 그리고 또 뭐 있죠? 최근에 말했던 레고캠바이오 엄청 급등하고 있었죠. 레고캠바이오 62%, ABL 31%, 한미약품 52%, 그죠? 25%.
HLB 같은 경우에는 빠지고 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매집주로 드리긴 했지만 제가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전부 다 올랐다라는 겁니다. 모든 종목들이 어떻게 다 올랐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스윙 종목도 5종목 정도 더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분명하게 체크하셔서 6차 매집주, 저는 대놓고 이거는 스윙 종목은 이렇게 손실 보는 경우도 있어요. 수익 보는 경우가 더 많긴 하지만, 근데 제가 드리는 이 매집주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제 채널에 전부 다 증거 영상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되고요. 자, 6차 매집주 간단하게 뭐라고요? 010-9201, 자, 6329 이쪽으로 6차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